Like a ship on troubled waters, many sail alone. Mothers with her sons and daughters.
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목사 TV의 정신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프리랜서 목사 TV가 시작되었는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프리랜서라고 했을까요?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지금 군교회를 섬기는 민간사역자입니다. 그리고 감리교 목사입니다. 왜 스스로 프리랜서라고 이름을 붙였냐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자기의 소속이나 직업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개를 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지난 2019년에 교회에서 이제 사역하던 교회에서 나오면서 잠깐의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다른 교회를 가게 되었는데 설교와 강의를 하기 위해서 제 자신을 소개해야 되는데 소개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때 생각났던 말이 프리랜서였어요. 친구 목사님들은 백수 목사라고 놀리기도 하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무엇인가 다음 것을 준비하고 또 이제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해서 프리랜서라는 이름으로 제 이름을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랜서라는 말은 사실 특정한 조직이나 혹은 기관에서 혹은 다른 회사에 묶여 있지 않은 자유계약직을 말합니다. 자유롭기도 하지만 그만큼 보장되어 있는 것이 없는 안전망 밖에 있는, 제도권 밖에 있는 사람을 말하기도 하죠. 그렇지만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제가 걸어가고 있는 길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름을 붙이고 또 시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프리랜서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 프리랜서 목사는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이 질문에 저는 현재로서는 가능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목사라는 직분의 특성 자체가요, 교회라는 기독교 신앙 공동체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없이, 신앙 공동체가 없이 목사라는 직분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이 그 조직에서 떠났을 때는 그 직책도 사실은 사라지는 것이죠. 저는 셀프 안수를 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유계약자처럼 이리저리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직분이 목사의 직분은 아니죠.
특히 교회 공동체는 뭐랄까 기업이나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프리랜서라는 말이 사실 더 어울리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슷한 역할이나 비슷한 일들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대 후에 잠깐 미국에서 공부했을 때 그곳에 이제 작은 기독교 유학생들 공동체가 있었어요. 그곳 목사님께서 1년간 다른 해외로 선교를 가셔야 돼서 그 공동체를 저에게 잠깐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그 1년 동안 제가 담임 목사님 대신에 담임 목사의 일을 대행하고 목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미국 UMC 또 혹은 미국 다른 큰 교단들에서는 정식 담임 목사님을 대신해서 혹은 어떤 목사님을 또 초빙하기 이전에 그 비어있는 기간 동안 목회를 감당해주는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Interim pastor라고 부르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런 역할들을 우리 한국에서도 또 우리 교회에서도 가능하지 않을까, 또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리랜서 목사라는 이 표현은요, 어떻게 보면 제가 꿈꾸는 상황과 또 그리고 제가 꿈꾸는 공동체, 또 기독교 공동체를 그리면서 표현한 표현이죠. 계약한 교회 공동체의 필요를 채워주고 건강하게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역, 이런 사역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랜서 목사로 활동을 하려면요, 재정적인 능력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매번 사역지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사역지의 형편상 자비량을 해야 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느냐고요? 네, 저는 지금 주말에는 군교회를 섬기는 사역을 하고요. 그리고 주중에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목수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죠. 얼마 전에 한 교회 인테리어 현장에서 인테리어 일을 같이 했습니다. 풀타임으로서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것과 자비량으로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일에는 집중도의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섬기기 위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그것이 후원이든지 자비량이든지 간에 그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과정들이 이 섬김에 포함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삶의 현장 가운데 뛰어들어서 수고하고 애쓰고 계시죠. 그것은 교회 공동체를 또 그리고 건강하고 또 잘 지켜나가기 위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랜서 목사 TV를 시작한 계기요. 민간교회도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 예배가 굉장히 활발해졌는데 군교회에 들어가면서 이 온라인 예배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군은 민간보다 더 코로나19에 대한 통제가 강한 곳이었어요. 그리고 집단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다가왔습니다. 부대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설교 콘텐츠하고 혹은 신앙에 관한 콘텐츠들을 좀 모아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제 콘텐츠죠. 왜냐하면 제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또 그리고 이 메시지를 모아놓아야 될 그런 필요를 제 자신이 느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많은 사람들은 아니어도요. 제 스타일의 말씀, 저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실은 좋은 말씀, 좋은 설교자 분들이 너무 많죠. 편집도 잘 돼 있고 또 영상도 화려하고 정리도 잘 돼 있고 자막도 이렇게 잘 나오고 이런 영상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의 말씀도 단 몇 명의 신앙의 형제 자매들에게 필요하다면 쓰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프리랜서 목사가 꿈꾸는 교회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이름을 홈포트 커뮤니티라고 이름을 만들어 놨어요. 사실 사역하던 교회에서 나오면서 이미 그 이름은 생각해 뒀었습니다. 한국말로 하자면 그냥 모항 공동체 정도 되는 그런 교회죠. 이 모항 공동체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편에 짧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e of his time, and all the storms will pass. Oh, what joy I find when I see you at last. You are my resting place along the narrow highway. You are my bridge across the open sea. You are my savior and my passageway to heaven. Oh, Jesus, I believe in you. Jesus, I believe.